네, 안녕하세요, 홍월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레이스 생성자 잘 들러 룩인가 락인가, 어쨌든 등급은 오십육 퍼센트입니다. 룩 같은, 아니 룩은 아닌데 모르겠네. 자, 어쨌든 원래 차량이 보여야 되는데 차량이 안 보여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동수단 같은 경우에는 예, 오토바이 레이스였네요. 쉐딩. 자, 어쨌든 오늘 제가 입을 옷은 이겁니다. 예, 검은 스웨터에 하얀 빤스에 어, 웬 이상한 부츠에 이제 이거 크리스마스 이벤트에 나온 어, 메, 음, 메이플 스토리에 나올 법한 그, 그거, 그거. 모르겠다. 어, 이거 십오 렙 때 얻는 건데 뭔지 모르겠어요. 자, 어쨌든 자, 삼, 이, 일 고 나왔을 때 출발 버튼 누르면 출발 부스터가 가능한데, 어떤 사람이 제발 이것 좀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게 내 시그니처 그건데 어떻게 안 할 수가 있어. 아, 잠깐만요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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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, 자빠지는 줄 알았는데 안 자빠졌네. 와우. 하차차. 오, 예. 좋아요. 왔어요. 야, 이거 좀 의외로 쉬울 것 같기도 하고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 왠지 모르겠다. 야. 어, 여기가 막혀있다. 그럼 뭐다? 이쪽으로 내려가는데 왜 내려가는데 왜 이렇게 아! 어, 힘들게 만들어놨는지. 엮었으면은 여기에 바로 내려갈 수 있게끔 알아서 자연스레 했으면 좋았을 것을. 그러지 않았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나란, 나한테 하라는, 어, 잠만요. 뭐, 어허, 이 친구가 참 벽타기를 시전하게 만드시는 분. 핫, 아, 아. 허, 아. 핫, 아. 왜 벽타기가 안 될까? 벽타기 굳이 안 해도 되는 거였구나. 어? 야, 갑자기 와서, 야, 멈춰, 이씨. 야, 갑자기 이러면 어떡해. 씨. 자, 천천히 갑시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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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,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. 어, 어, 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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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. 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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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. 살짝씩, 사사사사사. 아, 아, 제발 떨어지지 마세요. 떨어질 뻔했어요. 따이야. 레드한트님 안녕하세요. 어이씨, 방금 전에 뚝배기 갈, 갈릴 뻔했네. 핫! 차! 좋았어. 야, 근데 이거 레이스가 그냥 오토바이로 뭔가 하는 거 같은.
야, 내가 벽타기를 요즘 못하는 건가? 하도 안 하니까 오토바이 레이스를? 왜 안 되지? 어. 죄송합니다. 제가 오토바이 레이스를 많이 안 해가지고 벽타기가 잘 안 되나봐요. 가자! 시공의 폭풍 속으로! 아! 개새끼야! 가자! 시공의 폭풍 속으로! 하! 타! 좋았어. 어, 시공의 폭풍 들어가려. 어, 야! 뭐지? 예, 저도 시공이 호수일 줄은 몰랐어요. <laughs> 시공의 폭풍으로 들어갈 줄 알았는데 시공의 폭풍으로 안 들어갔네. 야, 저거, 저거, 저, 저, 아, 야, 야, 아, 차, 태. 여기 어디지? 나는 왜 이상한 공간으로 왔는가? 이거 참 문제가 많구만. 다시 돌아갑니다. <laughs> 굳이 돌아갈 필요는 없었지만 다시 돌아가게 됐습니다. 아, 이거 너무한 거야. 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 안 돼요. 찍어요. 제발 찍어요. 찍었어요. 잠만요. 뭐? 어? 잠만. 잠만요. 이게 말이나 됩니까? 이렇게 허무하게 끝난다고요? 어? 어, 뭐야? 야! 달러가 이천십팔 년도야! 곧 끝나는데. 좋았어. 의도치 않았지만 이천십팔 년 그대로 맞췄다. 자, 이 레이스의 주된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내가 레이스를 사 분 안에 깼다? 아닙니다. 현금이 이천십팔 년도라는 겁니다. 자, 어쨌든 <laughs> 예, 예, 저는 싫어요 누르고 넘어갈게요. 자, 어쨌든 자유모드로 넘어가면 이번 레이스 끝나는 거기 때문에 예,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수고하셨습니다. 빠염.